시대가 변하면 예술도 바뀐다? 공중에 둥둥 떠있는 듯도 하고 회전까지 되는 그림이라니, 이런 그림이 실제로 있기는 한가요? 요즘 유행하는 VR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라는데 어떻게 이런 시도를 하게 된 걸까?
그냥 딱 세 글자예요. 호기심. 이걸로 쓰면 어떤 작업도 나올까? 되게 재밌겠다.
가상 공간을 캔버스 삼아 예술 작품을 그려나가는 이 남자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VR 퍼포먼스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염동균 작가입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예술가 염동균 씨를 소개합니다. 인천의 한 체육관. 예술가 염동균 씨를 만나러 왔더니 운동선수가 오늘의 주인공이었나요? 혹시 운동선수세요?
그쵸, 일단은 작가한테 체력은 생명이어가지고 그래서 꾸준하게 체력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는 좀 약간 나이가 먹어서 옛날에는 시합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좀 체력 유지를 목적으로 주로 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 마냥 집중하는 염동균 씨. 그는 자기 관리를 하기 위해서 꾸준히 운동과 금주를 하고 있다는데 운동이 힘들진 않을까?
힘들어요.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해요?
아니, 운동 좋아해서 좀 운동을 약간 힘들 때까지, 숨찰 때까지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사람 취향이죠 뭐.
남들 의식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염동균 작가. 운동을 마친 그가 향한 곳은? 이곳은 그의 작업실이자 사무실. 인상적인 그림들이 눈길을 끄는데 섬세한 터치며 색감이 남다른 이 그림들은 그의 작품이다.
저기 끝에 있는 건 사실 제 자화상이에요.
아, 정말요?
네, 자화상이고 지금이랑 저게 한 10년 전의 제 모습이니까 이 배경에 보면은 돈이 있어요. 돈에서 되게 자유롭지 못한 그 모습을 되게 표현을 하려고 얼굴에 저 실도 제가 실제로 다 감은 거거든요, 얼굴에.
음.
네.
아, 좀 어려울 때 그리셨던 거예요?
그쵸, 이제 그럴 때죠. 그럴 때고 고민도 굉장히 많았던 시기고 저 작업을 하면서도 내가 그림을 계속 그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시기고.
20대 시절 금전적인 문제로 그림을 포기하기도 했던 그는 하고 싶은 것을 해보자며 벽화를 그리기 시작했다.
원래 만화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만화책 좋아하고 뭐 게임 좋아하고 그러면서 학창시절을 보냈거든요. 계속 그림을 그려야겠다 생각을 한 건 아니고요. 사실 이제 공부는 좀 하기 싫고 그다음에 난 대학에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 이걸로 한번 가보자 해서 본격적으로 미대를 가야겠다고 마음 먹고 그때부터 미대 입시를 준비했죠.
좋아하는 것 그리고 잘하는 것을 찾던 그는 그림에서 길을 찾았고 그림 그리기를 진심으로 즐겼단다.
그때는 되게 자기가 좋아하는 걸 어린 나이일수록 되게 빨리 발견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걸 발견한 친구는 되게 부러움의 대상이고, 뭔가 공부 말고 다른 재주 있는 거는 되게 멋있다고 이렇게 여겨진 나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이제 좀 그때는 그림을 정말 즐겁게 그렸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만화책 따라 그리면서 이제 새벽까지 그리고 다음날 학교 가야 되는데 그렇게 그렸거든요. 되게 순수하게 재밌게 즐겼죠. 선생님?
그치. 거기, 아, 쿨가이선들.
아, 거기 쇼글 라이브 드로잉?
거기가 근데 얼마 안 커. 제가 일을 의뢰했던 적이 있었어요. 예, 그때 이제 제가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 마케팅 이사로 있을 텐데, 그때 이제 디자인 시안 작업을 제가 의뢰를 했고, 그때 굉장히 좀 꼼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일을 이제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뭔가 스피드를 내면서도 스타일리시하고 또 프로페셔널하게 가는 부분들이 그런 걸 좀 두루 갖추고 있는 친구였던 것 같아서, 그때가 벌써 한 3, 4년 전 일인데.
새로운 것을 즐기며 도전한 염동균 작가는 VR 아티스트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일로 알게 된 지인과 지금의 사무실을 함께하게 됐다. 연습도 실전처럼 임하는 염 작가의 모습에 왜 그가 인정을 받게 됐는지 깨닫게 되는데, 어떻게 낯선 도구인 VR을 이용해 그림을 그릴 생각을 하게 된 건가요?
작업을 좀 다양한 장비로 하는 거 좋아해요. 그냥 하나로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성격이 좀 많이 좀 실증을 좀 빨리 내가지고, 그래서 그전에도 뭐 물감으로도 하고 스프레이로도 하고 뭐 태블릿 PC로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VR 그 광고를 봤죠. 광고를 보고 그냥 저건 무조건 사야겠다. 또 새롭고 재밌는 또 뭔가 작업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별 고민 없이 바로 샀던 것 같아요.
이전에 누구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세계 VR 아티스트의 길. 그는 어떻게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재밌죠. 그동안 했던 방식과는 굉장히 다른 작업 방식이었기 때문에 나만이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컨텐츠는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는. 근데 VR 장비는 아, 진짜 염동균 작가만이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되게 느꼈고, 많이 기대감이 컸죠. 어떤 게 나올까, 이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더 궁금하고 그런 게 전 더 재밌거든요. 이렇게 도전하는 거에 대해 희열감 느끼고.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 활동하던 동균 씨는 점차 세상에 알려지면서 VR 아티스트로 인정받아 텔레비전에 출연하기도 했다. 동균 씨는 이 길을 걸으며 어려움은 없었을까?
초반에는 어려웠죠. 초반에 이제 어려웠던 게 이제 주변에 이 기계를 갖고 계신 분들이 없으니까 뭐 어떤 소프트웨어 까는 거나 뭐 시스템적인 거나 자문할 데가 없잖아요. 다 해외에 있는 사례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영어도 번역하면서 하고 그게 제일 어려웠죠. 걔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 형태를 다시 잡고 있었어요. 이렇게 형태만.
예를 들어 뭐 한 번 딱 안 보고 그렸는데 마음에 안 들면 다음 거 그릴 땐 사진 또 한번 참고하고 그렇게 아직 왜냐면 피 작가님 형태가 머릿속에 100% 지금 들어있는 게 아닐 거예요.
그는 바쁜 와중에도 최근 후배 작가 양성에 힘쓰고 있다.
주상적으로 세 줄.
아직도 길어요? 비디오 아트 했었어요. 원래는 이제 제가 새로운 영상 툴로서 신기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VR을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우선 영상은 있는 거를 그냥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 뭐 결과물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VR 드로잉 자체는 아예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거니까 좀 그 점이 제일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동균 씨는 자신이 어렵게 터득한 기술까지도 아낌없이 전수해주고 낯선 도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차근차근 친절하게 알려준다.
아니, 어렵죠. 이게 평면에다 그리는 게 아니라 가상공간에 또 입체적으로 구조를 완전 파악한 다음에 그려야 돼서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운 작업인 만큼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은 필수. 그래야 더 좋은 작품이 나온다. 며칠 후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리는 행사에서 염동균 작가가 VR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데, 특별한 행사에 초청되어 많은 관객 앞에 서는 것이라 그는 자신이 설 무대를 더 꼼꼼하게 살핀다.
지금 연결돼 있어요. 화면에.
공연 시간이 되니 긴장되나 보네요.
아, 긴장은 뭐 최소한의 긴장은 있긴 있는데요. 그냥 무리 잘 사고 없이 무조건 잘 끝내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네.
긴장이 안 된다고 하더니 정말 음악을 듣는 여유까지? 실은 긴장되는 거 아닌가요?
아, 지금 공연 음악을 한 번 더 들으면서 최종 혼자서 리허설 한 거죠. 상상 속으로. 공연 음악도 매번 바뀌고 하는 컨셉도 매번 다르기 때문에 막판에 한 번 더 체크를 한 번 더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음악 끝나는 타이밍에 공연을 타이밍을 못 맞출 수도 있고.
마지막까지 꼼꼼히 확인하는 그는 빈틈없는 무대 매너로 인기 상승 중이라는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무대는 없을까?
아이돌 사이에서 공연을 했던 게 또 기억에 남죠. 제 앞순서가 레드벨벳이었거든요. 그림 그리는 사람이 그런 경험 언제 해보겠어요. 뭐 일반 음악이나 춤 하시는 분들은 연예인들이랑 섞어서 공연하고 하는데, 사실 그림 그리는 공연하는 사람이 연예인이나 아이돌 섞어가지고 공연하는 경우는 제가 처음일걸요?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그의 VR 퍼포먼스가 시작됐다. 멋진 배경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듯 매끄러운 동작을 이어가면 화면 위로 그가 만들어내는 그림들이 마술처럼 영상으로 등장한다. 여태껏 보지 못한 새로운 표현 예술. VR은 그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궁금한데?
진짜 저에 대한 가능성을 많이 열어줬고 더 큰 꿈을 만들어준 계기죠. 세계적으로도 좀 갈 수 있겠다라고 또 진짜 정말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를 조금씩 현실로 만들어주는 수단이죠.
이제 공연은 막바지로 치닫고 그의 동작도 점점 더 격렬해진다. 그날 전해야 하는 분위기에 따라서 음악도 그림도 그리고 색상도 바뀌는 VR 퍼포먼스. 오래 준비했지만 무대는 단 한 번뿐. 염동균 작가는 자신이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 그리고 드디어 공연의 마지막을 감사 인사로 마무리한다.
굉장히 신세계였죠. 저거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컴퓨터의 그림판에 그림 그리듯이 막 그리는 것 같은데 그거를 또 막 3D로 막 나오면서 화면에서 모두 다 같이 보고, 아, 제가 그렇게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닌데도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하는 것 같아요.
오늘 공연도 성황리에 마무리됐는데 염 작가님, 앞으로의 계획 좀 들려주세요.
허무맹랑한 소리도 있겠지만 전용기 타고 다니는 작가 되고 싶어요. 되게 허무맹랑한 소리일 수 있는데 해외에서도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작가가 있다고 되게 많이 알리고 싶고, 그냥 지금 저희 같이 일하는 회사 식구분들이랑 오래오래 같이 재밌게 일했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도전, 앞으로도 멋진 공연 보여주실 거죠?